여러분, 엄마의 사랑과 집착, 그 경계는 어디까지일까요? 오늘 화려한 날들은 바로 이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박영란은 대학원에서 그림을 그리며 조용히 살아가지만 집에만 들어가면 숨이 막힙니다. 이유는 엄마 고성희 때문이죠. 화려하게 성공한 여인이지만 딸에게는 울타리가 아니라 감옥 같았습니다. 화장실 앞에서 기다리고 전화를 끝내면 누구와 이야기했는지 묻고 새벽마다 방문을 열어보는 게 일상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성희가 평소처럼 묻습니다. 어젯밤 몇 시에 잤니? 혹시 지환이랑 있었던 건 아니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에 영란은 폭발합니다. 엄마, 저는 보고서가 아니에요. 짧은 한마디가 집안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성희는 의외의 사람을 집으로 초대합니다. 바로 지은오. 밝고 책임감 강한 인테리어 디자이너인데요. 은호가 목에 걸고 있는 펜던트를 본 순간 성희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은호가 어릴 때부터 엄마가 주신 것이라 말하자 성희의 표정은 감추지 못한 채 미묘하게 변했죠. 작은 흔들림이 큰 파장을 예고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박성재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금수저이자 회사 본부장이지만 마음은 복잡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지은오 때문이죠. 그는 오래전부터 은호를 좋아했지만 은호의 마음은 이미 이지혁에게 향해 있습니다. 잘생기고 유능한 데다 비혼주의자인 이지혁. 은호는 과거 고백을 거절당했지만 오히려 그 담백함에 더 마음이 끌렸습니다. 한편 은호의 집에서는 엄마 정순이가 식당을 지키며 자식들을 키워내고 있었습니다. 은호에게는 버팀목이지만 동생 지강우는 늘 비교에 시달리며 자격지심에 갇혀 있었습니다. 지강우는 결국 성재회사에 인턴으로 들어가고 싶다며 은호에게 부탁하죠. 은호는 이번엔 절대 포기하지 말라며 조건을 걸었습니다. 이 무렵 은호는 성희 집 서재에서 우연히 작은 상자를 발견합니다. 그 안에는 자신이 차고 있는 목걸이와 똑같은 펜던트가 들어있었죠. 순간 은호는 혼란에 빠지고 성희의 얼굴은 새하얘졌습니다. 그건 건드리지 말아요. 성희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밤에 은호는 엄마 정순이에게 묻습니다. 이 목걸이 어디서 온 거예요? 순이는 옛 단골 손님이 꼭 전해달라 했다고 대답합니다. 이름은 기억나지 않지만 희자가 들어갔다는 말에 은호의 심장이 크게 요동쳤습니다. 결국 성희는 다음날 은호에게 친자 확인 검사를 제안합니다. 은호는 당황하며 거절했지만 성희의 눈빛은 간절했습니다. 며칠 뒤 결과는 무관계, 가족관계로는 아무런 연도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죠. 성희는 고맙다며 그림자가 걷혔다 했지만 은호는 단호하게 원하신 진실은 이미 받으신 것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그 사이 박영라는 협박 메시지를 받습니다. 엄마의 오래된 투자 기록을 찾아라. 이지환은 그녀 곁을 지키며 흔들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작은 사건이었지만 성희의 과거가 다시 흔들릴 조짐이었죠. 가족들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상철은 자식에게 끝까지 해보자며 격려했고 김다정은 여전히 따뜻하게 다독였습니다. 조홍래와 김장수는 손주들의 일상을 함께 걱정했고 이수빈은 특유의 유머로 집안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마지막 순간 성재는 은오에게 기다리겠다고 고백했지만 은호는 마음이 아직 어디에도 닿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대화를 들은 이지혁은 드물게 먼저 연락을 보냈습니다. 커피 한잔 하자는 짧은 메시지. 은호는 이번엔 자신이 사겠다며 답했습니다. 모든 비밀이 다 드러난 건 아닙니다. 오히려 말하지 않은 이야기들이 앞으로를 더 궁금하게 만듭니다. 펜던트의 진짜 의미는 무엇인지, 성희의 과거는 또 어떤 그림자를 드러낼지, 지강우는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성재의 기다림은 어떤 결말로 이어질지, 그리고 은호와 지혁은 과연 서로의 속도를 맞출 수 있을까요? 드라마 화려한 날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성희의 집착은 사랑일까요? 죄책감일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